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준 남자 박프로입니다. 어, 고영에 대해서 제가 어, 어제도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오늘 주가 흐름이 또다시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 지금 장중에 지금 사월 삼십일 화요일, 화요일이고요. 열 시 사십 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장중에 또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아, 제가 좀 여러분에게 좀 다급하게 말씀드리고자 장중에 여-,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고영 주가를 우리가 어떻게 끌고 나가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 만약에 지금 주가가 내려가, 내려간다 하더라도요, 저는 분명히 반등이 한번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렇게 반등이 오려면 현재 조건 자체가 좀 충족, 충족이 되어야, 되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 이 글로벌 증시 같이 반도체 지수가 좀 올라가야 가야, 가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반도체 섹터가 같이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현재 이 첫 번째 조건 자체는 충족이 되었어요. 그쵸? 이 첫 번째 종족, 어, 조건 자체는 현재 반도체 지수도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어, 지금 뭐 글로벌에 대한 엔비디아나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좀 주가의 흐름들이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 반도체 관련 섹터들이요, 어, 또 안 좋은 모습을 또 같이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고영뿐만 아니라 현재 보시는 것처럼 뭐 워킨스나 엑시콘, 퀄리타스 반도체나 지금 현재 다른 반도체 섹터들이 그렇게 힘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빠르게 빠르게 좀 힘을 받고 올라가 줘야 하는데 부-, 충분히 지금 이 자리에서 올라가도 않은 이상하지 않은 자리가 분명히 맞거든요. 그래서 이 고영을 보자면은 최근의 흐름들이 이 외국인들의 어쨌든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기관계에서는 지금 어, 어느 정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증권사별, 어, 보자면은 제가 고영을 보면 아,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개인들의 물량들도 나오긴 했지만 중요한 건요, 어, 신한투자증권이나 삼성, 골드만삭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외국계와 기관들이 매수세가 나왔고, 또 제이피모간 서울이나 미래에셋, 현대차증권 같이 뭐 어디 어느 쪽의 흐름들이 더 강하게 나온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할 정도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줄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어, 상승할 수 있는 요인들 기술적 분석으로 보자면 현재 이 채널이 형성이 되어 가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 줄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이평선이 가까워지고 있고, 이평선은 이 부분, 이 구간의 이평선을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가가 한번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내려가든 어느 정도 큰 방향성을 분명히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저는 일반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고 함-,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까지는 저는 충분히 볼 수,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조건 뭐 이만 사천 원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느냐 이렇게까지 보기는 좀 힘들긴 하겠지만요. 저는 충분히 이만 원대 아니면 많이 가면 이만 천 원대 여기를 뚫고 간다면 정말 크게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가격대까지는 좀 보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 여러분들께 계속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기술적 반등까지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어, 세력들이 쉽게 주진 않죠. 오늘도 이렇게 하락을 만들고 있어요. 좀 분봉으로 보고 가도록 할까요? 자, 분봉으로 보자면 오늘 시초가부터 좀 떨구고 나서 다시 한번 어, 좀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만 육천, 우리가 이십이일 날 만 육천 원에 대한 저점을 찍고 나서 만 육천이십 원이죠. 이렇게 그래도 상승 추세를 줄곧 이어나가고는 있었는데 현재 거의 상승 추세에 대해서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자리까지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그래도 우리가 이탈을 해야 하면 정말 큰일 나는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좀 미안하게, 미안하게 하지, 하지만 손절을 무조건 감행해야 하는, 감행해야 되는 그런 가격대까지도 여러분들께 항상, 어, 타점 같은 경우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안 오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까지 안 오고 상승이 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전략 시나리오 잘 짜 나가면서 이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먹고 마-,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를 좀 잘 짜봐야 할 것 같아요. 이 조정이라는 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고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이 나올 확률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렇게 살짝 조정 주고 이렇게 가는 거, 어, 이렇게 가는 거, 이런 모습을 좀 보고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이렇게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우리가 타점 잡기, 타점, 타점을 잡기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요. 그런데 이게 살짝 올라왔다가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이건 좀 골치 아파지죠. 이거 무조건 손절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좀 전달해 드리고자 여러분들께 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고영에 대해서 뭐 재료나 모멘텀, 어, 이런 재료들에 대해서는, 어, 지금 제가 장중이라 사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뭐 검사 장비 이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쵸? 이런 것들을 좀 알고 투자하셔야지 모르고 투자하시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 최근 흐름들에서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튀어나왔어요. 그쵸? 이 상승하는 데서도 충분히 거래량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분명히 조정 뒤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을 어, 바로는 못 보여줘도 또 횡보하는 구간을 가지다가 보여줄 수 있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흐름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어, 지금 손절 부분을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손절한 다음에 다시 밑에서 잡는 그런 시나리오까지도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손절은요 하셔야 합니다. 어, 꼭 하셔야 돼요. 이 구간 혹은 제가 밑에까지 좀 보고 이게 손절 물량 다 남긴 다음에 빠르게 음, 밑꼬리 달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제가 생각하는 그 구간까지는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오후장 들어서는, 들어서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손절가까지 정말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고영에 대해서 앞으로 어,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제대로 나오는 화-, 모습을 보여줄 때 저도 그때 한번 매수를 진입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제가, 어, 장중이지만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음, 영상을 찍었, 찍어드렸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저희의 백일의 기적 프로젝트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쵸? 이제 오월이 내일부터 시작인데 내일 오월부터요 저희가 추천주가 나갑니다. 추천주가 나가고 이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한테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저희가 다섯 명의 파트너 전문가님들과 님들과 함께 팀 단위로 종목 추천을 하고 있고, 선착순 이백 명 한정인데 저희가 오월 달에도 만약에 이백 명이 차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 받을 거긴 한데요. 저희가 아마 오늘 안으로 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다음에 이런 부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무-, 문자 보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런 내용들, 오늘 반도체 섹터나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내용들, 그리고 현재 이렇게 우리가 꼭 알아야만 하는 섹터에 대한 흐름들, 종목들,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저 일 기 프로젝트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기를 진행을 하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일 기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간단히 보여드려 보자면 일 기 프로젝트가 수익률이 대략 이렇게 났습니다. 실제 수익률이고요. 저희가 뭐 조작한 거 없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익절을 거의 대부분 했고 손절은 한 세 종목 정도 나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여섯 종목, 저희가 무분별하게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종목 정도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나머지 시간은 우리 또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같이 보-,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같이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장중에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전달드리고자, 어, 빠르게 좀 짧게 찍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서 좀 이끌어 나가셨, 나가셨으면 좋겠고, 저희 두, 주식투자명가 백일의 기적 프로젝트에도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고영 흐름 보면서, 어, 나중에 또 한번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어, 찍어서 공유해드리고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하다, 한다고 하더라도요, 저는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정보들 제공하려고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저 그러면 저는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